자, 안녕하세요. 엠씨꽁이에요.
엠씨 가방끈이에요.
참 이상한 이름이에요. 가방끈이래, 가방끈.
빨리 킥이나 하시죠.
네.
예.
오늘 게임 뭐다?
오늘 게임은 에어펭귄.
못 봤구나. 그렇죠, 에어펭귄. 다시 해봐요.
좋아요. 에어펭귄.
발음, 발음이 뭐야, 그게?
그만해.
알았어요. 게임을 할게요.
개발사는 어디죠?
몰라요.
음, 개발사는 게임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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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일단
아, 대한민국 굴제 개발사 게임빌.
아, 뭘 해볼까요?
음,
이거 일단 십육, 구, 내 마음대로 이십 번.
좋아.
좋아요. 뭔, 뭔 맵, 아유, 시작부터 이 맵이 나오네.
무슨 맵인가요?
아, 뭐냐면, 스케이트. 렛츠 스케이트. 슉, 슉. 어머.
뭔가요?
뭐, 뭘, 뭘까요? <laughs> 이건 뭘까요?
<laughs>
아, 쉽게 말하면 나 죽었어.
어, 일하면서도 플레이하는 것 같은데 실력이 이 정도인가요?
아, 아니, 저 일할 땐 이래요.
대체 인턴 회사는 왜 돈을 주는 걸까요?
내가 이런 거 모르니까요, 걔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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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미안해요, 사장님. 나 이러고 있어요. 아우, 화려한 스텝.
오, 오.
예! 아, 못 먹었네, 저거.
금방 끝나네. 엄청 쉽구만.
예, 한 판이 되게 짧아요. 당신 인생처럼.
그렇군요.
아우.
요단강은 당신과 같이 건너가는 거.
방금 바, 봤어요? 요단강 빠진 거?
게임, 게임 플레이는 그렇게 그냥 이렇게 앞뒤로 하면 되는 건가요?
앞뒤로, 앞뒤로, 앞뒤로 흔들어주세요.
어, 오, 오, 와우!
어, 아, wow, wow, wow!
어, 완전 조작감 쩌는데? <laughs>
나 왜 이러고 있는 거지?
왜 이렇게 사시죠?
자, 이번 제대로 보여줄게요.
어, 어, 좋아.
자, 하나, 둘, 셋. 점프! 그렇지, 점프!
어, 근데 상어는 뭔가요?
오, 예. 봤어, 얘네? 상어요? 아주 질 나쁜 놈들이에요.
어,
애들이 못해서, 아, 이런, 이런 비라!
어우, 잔인한데? <laughs>
어? 제가 이거 저랑 같이 하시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그, 고, 고래는 뭔가요?
고래는 아주 좋은 친구예요.
거북이는 뭔가요?
거북이 다 좋은 친구예요. 거북이는 제 자가용이에요. 그래서 새로 뽑았어요.
오,
아, 막 이렇게, 이렇게 앞, 뒤로, 앞, 뒤로, 앞, 뒤가 또, 아, 앞뒤가 똑같은 거 아니구나.
오, 어, 오.
오, 옹. 내가 얘는 언젠간 죽여버릴 거야. 자, 이렇게 빡칠 때 어떻게 하냐? 요거 있죠? 터치.
아이템 사는 건가요?
예.
현, 현질?
현질은 아니죠.
오. 고래, 고래는 대체 뭔가요? 고래 잡, 고래 잡으셨나요?
고래는 제 아청법에 걸려요.
<laughs> 고래, 고래 잡으셨나요?
<laughs>
아니, 바다 가서 고래를 잡으셨나고요?
아니요, 고래.
고래 사냥이라는 노래도 있잖아요.
그런 게 왜 있죠?
대체 고래를 물어봤는데 뭘 생각하신 거죠?
고래요.
핸드폰에 애플리케이션.
고래요. 감독님 끊으면 안 돼요?
<laughs>
저 얘 죽여버릴 거예요. 감독님! <laughs>
이거 평, 평화로운, 평화로운 게임이라고요?
어, 어, 어?
당신, 내가 언젠가 죽여버릴 거야.
저 해달은 뭔가요? <laughs>
물개라고요.
해달과 물개의 차이가 뭔가요?
달라요.
<laughs> 뭐가 다른가요?
종이 달라요. 종이 달라요.
이름이 다른 거 아닌가요? <laughs> 제대, 제대로 플레이.
어, 베이스가 막 이렇게 섬세한 컨트롤 필요하기 때문에 이렇게 섬세한 컨트롤.
그럼 당신은 섬세한 컨트롤을 못하는 거 아닌가요?
아니요, 전 이렇게 문 하나씩 밟으면 꼬장구를.
어.
어휴.
북한산에 물개바위가 있다던데 그 물개와 이 물개는 무슨 상관인가요? <laughs> 이...
자, 사람 구합니다. 파티원 모집합니다. 탱은 제가 쓰겠습니다. 딜러 두 분 모십니다.
어, 질, 질문에 답변해주지 않겠어요?
이 인간 잡을 탱 딜러 두 분 모십니다.
북한산에 부, 북한산에 물개바위가 있다던데 그 물개와 이 물개는 무슨 상관인가요?
딜러 두 분 모십니다. 급하게 모십니다. 템 다 드립니다.
<laughs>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아,
딜러 두 분 급하게 모십니다. 빠른, 빠른 신청 바랍니다.
저 문, 저 문어는 뭔가요? 문어는 밟아도 되는 건가요?
밟아도 되긴 되는데 별로 안 좋아요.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애가 침을 그냥 쫙!
오,
가래침을 그냥 쫙!
별로 방해가 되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방해돼요. 당신 같아요.
<laughs> 내가 영상에 방해가 되나요?
당신 내 인생에 방해예요. 안 될 것 같다고 생각해요 지금? <laughs> 말 좀 그만 거, <laughs> 아니, 말은 걸어야지 그렇지.
<laughs> 아, 게임 너무 재밌게 하는 거 아닌가요? 에어펭귄은 아마 대한민국에서 제일 재밌게 하는 것 같은데요? 혹시 이거 아시나요? 대한민국 토종 게임 최초로 미국 돈 이십 개국 앱스토어 일 위를 기록한 게임이 바로 에어펭귄이라는 거?
예, 알아요.
그렇군요. 바로 우리나라 게임비엘에서 만든 거예요.
예, 알아요.
그렇군요. 게임비엘 라이벌 회사는 어디죠?
게임로프트.
<laughs> 컴투스 아닌가요?
게임로프트. 아까 봤잖아요. 바뀌었어요. 완전 잘 만들었어.
그렇군요.
아, 예, 게임은 발전을 해야죠.
완전 쓰리디. 어, 그렇군요.
일단, 아, 또 얘네야, 왜? 아, 나 진짜.
어?
아, 싫어, 얘네.
물개를 보니까 생각나는 질문이 있는데요.
뭐요?
북한산에 물개바위가 있다는 그 물개와 이 물개는 무슨 상관인가?
그거 알아요? 그거 알아요? 없어요. 그거 없어.
그렇군요. 북한산에 물개바위는 없군요.
북한, 북한 산이에요. 물개가 왜 거기 있어?
아니, 산, 산 위에 물개가 못 올라가나요?
생각이, 생각을 못해요?
산 위에 물개가 못 올라가나요?
당연히 못 올라가죠. 물, 물개가 왜 물개예요?
물, 물 틀어, 비 오는 날에 못 가나요?
안 돼요. 뭐, 노아의 방주 만들었어요?
노아의 방주는 무슨 상관인가요, 물개? 할 말 없나요?
방주로
그 많던 재치는 어디 갔나요?
없어요. 제치 어디 있는데?
재치 어딨니?
제치를 찾습니다.
아, 어, 어, 붕, 붕어를 먹으면은 그 붕어 이미 깬 판에서도 누적되는 건가요?
옛날에 깼어요. 아니, 누적이 안 돼요.
그러면은 깨는 게 의...
저 잠, 잠깐만요. 손 좀 풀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둘, 둘. 아마 진짜.
오늘 일이 고달팠어요. 아, 인턴을 갔는데
아, 아니 왜 깨는 맵이 없죠? 관객들이 궁금해할 거예요. 불가사리가 뭔지.
이 판은 안 나와요.
어느 판인가요 나오는 게?
이 판은 여기 나오나?
어. <laughs> 알고 플레이하면 안 되나요?
아, 이거 원래 이런 재미가 있어요. 막 뒤지고 다니고 막 뒤적거리고.
그렇군요. 그렇군요. 에어펭귄의 새로운 재미군요. 이게 바로 미국 앱스토어 일 위를 기록할 수 있는 비결 중에 하나인가요? 아, 그거 아시나요?
안 알면, 안 알면 안 될까요? 왜요?
불가, 불가사리의 원조 선진국 니폰폰. 이거, 이거 소리 안 나나?
신기록, 신기록, 신기록. 여러분 신기록이에요.
어, 신기하. 어, 금메달 딴 건가요?
저 축하 이름 얘 좀 빼주면 안 될까요?
<laughs> 신기록을 세우면 어딘가에 기록이 되나요?
제 가슴 속이에요.
아, 근데 제가 <laughs> 제가 친구한테 들은 얘기 중에 하나가 불가사리의 선진국이 바로 니폰폰이래요. <laughs> 동영상.
감독! 아, 나 진짜 얘 좀 어떻게 해줘.
이거 감독님이 시킨 거.
감독님, 나 얘 좀 어떻게 해줘.
아.
저희 감독님 고발합니다. 불가사리를 좋아하시고 일본 애니메이션을 좋아하시는 저희 감독님 고발합니다.
감독님 덕후라는 모모짱이라는.
그리고 얘도 같이 고발합니다. 얘도 같이 고발합니다.
아, 아, 웃겨.
자, 가자!
어, 거북이 먹으면 안 잡혀 먹나요? 옴. <laughs> 대체 잘하는 게 뭔가요?
아, 안 돼. 안 돼, 거기 죽을 수 없어. 남자의 도전은 계속됩니다. 가자, 펭귄아. 거북아!
어, 거북아!
가자!
거북아 가자!
가자!
닌자 거북이!
달려라!
달려라! 거북이 타면은 못 깨는 게 없던데.
다시 갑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거북이 도전!
가자! 천천히, 천천히, 서해.
Slow, slow, slow. 좋아요. 아주 좋아요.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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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게.
왜 계속 잡히나요?
자, 이제 많이 보여드린 것 같고요. 다른 모드 보여드릴게요.
어, 그,
서바이벌 모드예요.
어, 서바이벌 모드. 서바이벌 모드는 일반 모드와 무슨 차이가 있는 건가요?
서바이벌 모드는 이제 일반 모드는 한 스테이지로 구분되잖아요.
그렇죠.
얘는 끝이 없어요.
그렇군요. 끝이 없군요.
죽을 때까지.
오래가는 사람이 페이스북 랭킹에서 높은 자리를 차지하는 건가요?
페북 랭킹은 그냥 랭킹에서 높은 자리 차지해.
그렇군요.
저 점프!
어,
점프, 점프, 점프. 나, 난다.
어, 혹시 아까 그 물개는 북한산에서 발견됐다던 그 물개 아닌가요?
우와, 난다. 아닙니다. 잘못 보셨습니다. 물개는 아닙니다. 자, 여기 이제 랭킹이 뜨죠?
한참 걸리네요. 왕왕!
그냥 랭킹, 와우, 이분들은, 이분들은 참,
점수가 엄청나네요. 잠자고 저것만 했나요?
그런가 봐요.
그렇군요.
다시 한번 해볼게요. 나 좀 잘해보고 싶어졌어요.
그래요? 지금 감독님이 여기에서 끊으라는 지시를 하시는데
안 돼요. 왜 나한테 그래?
여기까지 하면 안 되나요?
내가 여태까지 욕만 처먹었는데 왜 나한테 그래요?
어, 저 물개는 혹시 북한산? <laughs>
나 진짜 카메라 꺼지기만 해봐요. 카메라 꺼지면 진짜 요단강 갈, 요단강 가서 이제 와 아주 그냥 가는 거예요, 당신.
어. 요단강 패, 요단강 패키지는 어디에서 구입할 수 있나요?
지금 당장 right now 내가 줄게요.
아, 하나투어?
오직 당신만을 위한 요단강 패키지.
또 나가자.
대신 왕복, 왕복 아니에요.
꽁투어인가요? 꽁투어? 엠씨 꽁투어?
편도 아우.
어?